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과학기술이 흔히 밥 먹여주냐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깊은 침체에 빠져들고 있는데 지금 당장 사실 돈이 되지 않는 과학기술에 수백억, 수천억씩 이렇게 투자하는 것이 무모한 것 아니냐 하는 그런 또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만은 과학이 밥을 먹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지리정보 시스템을 가능하게 한 우리 지금 인공위성은 뉴턴의 중력 법칙으로 움직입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설치한 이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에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들어가 있고 2차 산업혁명이라고까지 불리는 반도체에는 양자역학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가 쉽게 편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생활 곳곳에 이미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국가 경제를 떠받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과학기술대계의 핵심 현안은 첨단 과학기술 연구를 위한 연구 인프라, 즉 기반 과학기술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2013년 노벨 물리학상에 선정된 힉스 입자의 발견은 10조 원 규모의 대형 연구시설인 LHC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노벨상을 우리가 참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준의 이 연구자를 배출하고 그런 정도의 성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는 이에 걸맞는 연구시설의 뒷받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대형 연구 기반 시설을 갖추기 위해서는 많은 재원이 필요합니다. 국가 R&D 예산이 사실 참여정부 때만 해도 매년 두 자릿수 이상 증가를 했었습니다. 제 기억에 아마 평균 한 5년간 12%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제 그동안 이미 우리나라 복지 예산이 비약적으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사실 우리나라 재정에서 복지 예산이 거의 30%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많은 부분이 교육입니다. 이 두 부문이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또 그 두 부문의 증가율이 다른 부분보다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면 덩치가 작은 여타 부분의 감소 폭이 그만큼 더 커야 이 두 부분, 덩치가 큰 두 분야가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 복지와 교육 이외 부분이 얼마만큼 squeeze가 되어야 하는가는 말씀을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따라서 이 한정된 국가 R&D 예산을 어느 분야에 집중해야 하는지 전략적 고민을 해야 합니다. 이제 R&D 예산도 국가 전체 예산 평균 증가율 이상을 넘어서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점에서는 결국 back to the basic, 기본으로 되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구를 위한 기반 기술에 대한 투자를 전반적으로 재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수의 연구자들을 위한 지원이 아닌 우리나라 과학기술 전반의 기반을 탄탄하게 하는 대안 마련이 절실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원장 정광화입니다. 오늘 이렇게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내 외빈 외빈 여러분께 오늘 국가 기반과학기술을 함께 고민하는 뜻깊은 토론회를 맞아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의정활동에 바쁘신 와중에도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장병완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세계를 선도하는 과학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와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과학기술 투자에 좀 더 효율적인 그 결과를 위해서 우리나라는 기초과학에 최근에 많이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기초과학이 제대로 힘을 발휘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역시 기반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 기반 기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막 이 기반 기술에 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을 시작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국가 기반과학기술 확보 전략 수립을 위한 토론회가 갖는 의미는 매우 크다고 하겠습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설립 초기에 우리나라의 굉장히 취약한 기초과학을 이제 지원해주기 위해서 기초과학 지원, 그래서 특히 대학 교수들이 연구 장비가 없어서 연구를 못하는 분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분석 지원을 열심히 해주는 기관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27년이 지난 지금 그런 단순 분석보다도 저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리서치 플랫폼을 제공해 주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비전을 Open World Class Research Platform으로 잡고 그러니까 기반 과학기술 연구를 하는, 중점적으로 하는 연구기관으로서 임무 재정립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기반과학기술 발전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모은다면 기반과학기술에 대한 프레임이 더욱 명확해지고 이 국가 기반기술 확보 전략 및 추진에 더욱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이 과학기술 발전에 관해서 우리 정부의 지원과 관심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미래부라는 것도 사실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과학도시인데 대통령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이 과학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만드신 것이고 우리가 이 정부에서 우리 과학하는 사람들, 대한민국 미래를 만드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최대한도로 뒷받침해 드릴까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